안녕하세요, 금쪽입니다. 이제 벌써 24년 12월이 되었는데요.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죠. 저도 이제 곧 30살입니다, 여러분. 한 살 한 살 먹어가는 이 시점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아마 생기실 거예요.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피부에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절대 지키고 싶은 건 제 피부입니다. 피부와 몸, 건강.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라고 생각해요. 솔루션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노화를 막아주는 비밀은 바로 이 울트라 에센스입니다. 이 제품을 왜 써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노화와 관련을 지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피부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탄력 저하, 주름, 칙칙함 같은 노화 현상이 나타나요. 특히 자외선, 스트레스, 미세먼지와 같은 외부 원인들이 노화를 가속시킵니다. 피부는 더 건조해지고 민감해지면서 이전보다 더 많은 관리가 필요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울트라 에센스를 추천을 드리는데, 제가 직접 에스테틱을 운영하면서 리프팅 관리를 하시는 고객님들께 발라드리는데 정말 제 눈으로 효과를 너무나 보고 있어요. 특히 요즘에는 제 고객님들 중에 시니어 고객님, 60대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정말 효과적이에요. 제가 진짜 깜짝 놀라서 그 정도로 효과 있는 걸 보고 제가 아, 이건 정말 좋은 거다. 그래서 제가 제 피부에 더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를 생각한 뉴스킨이 이렇게 리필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거는 이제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 유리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리필 팩으로 만들어 주셨고요. 이 유리병을 쓰시는 분들이 리필을 사용하셔서 채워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내가 그냥 정기적으로 이걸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바로 리필, 유리병을 안 쓰셔도 되고 리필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에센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효과가 좋은 게 흡수가 되자마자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눈꼬리도 올라가고 팔자 리프팅 효과가 즉각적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리필팩을 정기구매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한 팩에 14만 9천원, 14만 9천원. 왜 안 쓰세요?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레이저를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자국이 좀 있는 건 이해 부탁드려요. 토너는 에센스랑 꼭 같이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똑 따주시고 주름이 좀 신경 쓰이시는데 이마, 눈가 지금 반만 발라볼게요. 볼이 꺼지면 더 주름이 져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팔자가 고민이라고 팔자만 막 바르지 마시고 앞볼, 눈가도 눈 전체, 이마, 미간, 코 옆쪽 이렇게 톡톡톡 해주시고요. 손을 열을 내주세요. 끌어올려주세요. 아침, 저녁 한 캡슐 열어서 얼굴, 목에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이 반짝반짝한 거 보이세요? 이쪽은? 립 올라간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오늘 울트라 에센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봄, 여름보다 더 건조한 겨울이 시작되었잖아요. 딱 지금 이 시기에 탄탄한 피부를 위해 집중 스파 케어를 하실 수 있는 울트라 에센스를 소개해드리고, 여기 위에 번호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꼭 연락 주시고요. 울트라 에센스가 아니더라도 어떤 제품이든 내가 어떤 관리를 해야 될까, 어떤 게 지금 나에게 필요할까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